주요 단신입니다. 경상남도와 경남교육청의 무상급식 중재안에 대한 입장 유보 방침에 대해 경남도의회가 다음 달 6일까지 답변 시한을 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남도의회는 답변 유보 기한은 의장단 회의를 거친 후 공식 발표하겠지만 마냥 기다릴 수는 없다며 다음 달 7일에 열리는 제326회 임시회 전날까지 답변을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의회는 중재안 유보에 대해 내부에서 강한 불만이 나오고 있다며 양 기관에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앞으로 무상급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도의회 차원에선 없다고 밝혔습니다. 남부권 신공항 입지가 내년 총선이 끝난 5월쯤에 나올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가 남부권 신공항 타당성 조사를 수행할 용역기관을 입찰한 결과 한국교통연구원과 프랑스 파리 공항공단 엔지니어링 컨소시엄이 단독 응찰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 컨소시엄은 다음 달 용역에 착수해도 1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여 신공항 입지 용역 결과는 내년 4.13 총선 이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창원광역시 입법청원 시민서명운동에 50만 명이 넘는 시민이 참여했습니다. 창원시는 지난달 창원광역시 입법청원 서명운동을 시작한 지 5주 만에 목표 인원 70만 명의 72%인 50만 6천여 명이 서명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지방법원이 오늘 창원대학교 도진순 교수의 이순신의 내면과 마이너스 유적이라는 주제의 첫 강의를 시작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인문학 강좌를 열었습니다. 이강원 창원지법원장은 역사와 문화, 예술 등 다양한 분야의 인문학 강의로 법관과 직원의 인문학적 소양을 높여 보다 나은 재판을 하기 위해 이번 강좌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교육청은 오늘 더케이 서울호텔에서 수도권 35개 대학 입학사정관을 초청해 경남교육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경남교육 안내와 학생부 전형 사례 분석, 질의응답과 경남의 고교 홍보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내년 수시 모집에서 확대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응하고 수시 모집 지원 전략 수립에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1분기 경남의 땅값이 0.47% 올랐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조사 결과 전국 17개 시도의 땅값이 모두 올라 평균 0.48% 상승했고 경남은 전국 평균에 조금 못 미쳤습니다. 제주와 대구 땅값이 각각 0.7%씩 올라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 또 부산과 광주, 전남, 경북 등의 상승률이 전국 평균보다 높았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가 다음 달 1일 노동절을 맞아 이주노동자 권리 찾기를 위한 경남노동자 1175인 선언을 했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는 오늘 고용노동부 창원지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주노동자가 약 4년의 체류기간 동안 자발적으로 근무지 변경을 하지 못하게 하는 고용허가제는 현대판 노예제도라며 폐지를 주장했습니다. 진주경찰서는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조합원들에게 현금을 건넨 혐의로 진주 지역의 한 농협조합장 당선자의 선거운동원들을 구속했습니다.